안녕하세요. 노동법을 준수하자! 연세노무사TV 김준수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연차 유급휴가 이 편, 실무상 문제되는 출근율과 회계연도 연차 도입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도 유익한 내용을 준비했으니 업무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입사한 지 일 년이 안 되었다면 일 개월 개근 시마다 일 일의 유급휴가가 발생하며 최대 십일 일이 발생합니다. 입사한 지 일 년이 되었다면 일 년이 되는 시점에 십오 일의 연차가 별도로 발생합니다. 일 년이 지난 다음에는 매달 발생하는 연차는 더 이상 발생하지 않고 일 년이 지날 때마다 발생합니다. 만 삼 년 이상 계속 근로 시 일 일의 연차가 가산되어 부여되고 최대 이십오 일까지 부여됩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에 입사한 사람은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개근을 한 경우 이월 일일 하루의 연차가 발생하며 같은 방식으로 삼월 일일, 사월 일일 등 십이월 일일까지 총 십일 일의 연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에 십오 일의 연차가 추가로 발생합니다. 그 이후 매달 발생하는 연차는 추가적으로 발생하지 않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에 십오 일, 이천이십오 년에 십육 일, 이천이십육 년에 십육 일, 이천이십칠 년에 십칠 일 등으로 증가합니다. 출근율 산정은 근로를 하기로 약정한 날 소정 근로일에 근로를 제공했는지로 판단합니다. 휴일은 유급, 무급을 불문하고 근로 의무가 없는 날이므로 연차휴가 계산을 위한 소정 근로일수 계산 시 해당 일수를 제외하고 계산합니다. 주휴일, 공휴일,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 등이 있겠습니다. 사용자의 귀책 사유로 인해 휴업을 하거나 적법한 쟁의 행위 기간은 소정 근로일수 계산에서 제외됩니다. 연차 휴가일이나 출산 전후 휴가, 육아 휴식 기간은 출근한 것으로 봅니다. 반면 결근을 하거나 개인적인 사유로 휴식 또는 병가를 사용하는 경우 결근으로 처리합니다. 간혹 사업장에서 지각 조퇴 외출을 삼 회 하는 경우 일 일의 결근으로 처리한다 라는 규정을 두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는 근로기준법 위반입니다. 그 시간에 대한 급여 차감이나 징계 처분을 할 수 있을 뿐입니다. 따라서 이 지각 조퇴 외출은 연차 산정 출근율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사업장에서 질병이나 부상 외의 사유로 인한 지각 조퇴 및 외출은 누계 여덟 시간을 연차 일 일로 계산한다고 규정을 두는 경우가 있는데요. 노사 간의 특약에 따라 본인이 동의하는 경우 근로기준법에 위반되지 않습니다. 근로자의 입장에서도 지각, 조퇴, 외출 등으로 인해 상여금 등의 불이익을 받는 것보다 연차휴가를 사용하는 것으로 처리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로기준법상 회계연도에 대한 규정은 없지만 회계연도에 따른 연차제도가 위법은 아닙니다. 근로기준법상 연차 산정은 입사일을 기준으로 하도록 규정하고 있으며 회계연도에 따른 연차 계산은 회사의 노무관리 편의상 도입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행정해석은 회계연도를 기준으로 연차휴가를 산정하는 경우 입사일을 기준으로 산정하는 것보다 근로자에게 불이익하지 않아야 한다 라고 해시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회계연도에 따른 연차 산정이 입사일보다 불리하지 않다면 위법은 아닙니다. 회계연도 연차제도는 취업규칙 등에 기재함으로써 근로자들의 동의를 받아 도입하면 됩니다. 회계연도의 경우 연차 발생일을 특정일, 예를 들어 매년 일월 일일에 맞추는 것이기 때문에 중간 입사자의 경우 비례적으로 연차를 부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근로자 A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에 입사를 했다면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일 년의 절반인 육 개월을 근로한 것이므로 일 년 개근 시 부여되는 십오 일의 연차 중 절반인 칠 점 오 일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에 부여하는 방식입니다. 근로자 A의 경우 연차 산정 단위일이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이 되고 다음 년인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에 십오 일의 연차가 발생되고 매년 일월 일일에 연차 발생일이 되는 것입니다. 아까 예를 들었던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입사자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입사일 기준과 회계연도 기준 모두 일 년 미만의 기간 동안 발생하는 연차 십일 일은 동일합니다. 그러나 십오 일에 대한 연차에 대해 발생 시기와 발생 일수에 있어 차이가 있습니다. 퇴사 시 어떤 기준에 따라 정산을 해줘야 하는지가 문제될 수 있습니다. 입사일 기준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이 되어야 십오 일의 연차가 발생하는 반면 회계연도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에 칠 점 오 개의 연차를 부여하게 됩니다. 만약 퇴사 시점이 이천이십삼 년 유월인 경우 입사일 기준 시 총 십일 일의 연차만 발생되나 회계연도의 경우 십일 일과 칠 점 오 일을 더한 십팔 점 오 일이 연차 발생 일수가 됩니다. 회계연도가 칠 점 오 일이 많습니다.
이 경우 둘 중에 연차 일수가 많은 회계연도 기준으로 정산을 하면 됩니다. 반대로 퇴사 시점이 이천이십삼 년 팔월인 경우 입사일 기준 시 십일 일과 십오 일을 더한 이십육 일이 연차 발생 일수인 반면 회계연도의 경우 십일 일과 칠 점 오 일을 더한 십팔 점 오 일이 연차 발생 일수입니다. 회계연도가 칠 점 오 일이 적습니다. 이 경우 둘 중에 연차 일수가 많은 입사일 기준으로 정산을 해야 합니다. 네, 위법이 아닙니다. 행정해석상 회계연도를 기준으로 연차휴가를 산정하는 경우 입사일을 기준으로 산정하는 것보다 근로자에게 불이익하지 않아야 된다고 하였기 때문에 입사일로 다시 계산하는 것은 근로자에게 불이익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오늘은 연차 출근율과 회계연도 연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복잡한 연차 계산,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주저 말고 연세노무사에 연락주세요. 다음 편에서는 연차휴가 시기지정권과 시기변경권, 연차 촉진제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동법을 준수하자! 연세노무사TV 김준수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